안녕하세요. 호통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5G 이야기할 것은 5G를 기술적인 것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도대체 이 5G를 어디에 쓸 것인가, 어떤 킬러 애플리케이션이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기술이 있지만 그 기술이 쓰여지지 않으면은 쓸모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한번 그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또 요즘에 핫한 이슈로 metaverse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돌아가서 보면은 4G는 도대체 어떤 킬러 애플리케이션이 있었을까? 4G를 가장 많이 트래픽을, 데이터를 가장 많이 쓰게 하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은 무엇인가? 라고 요즘 생각해 보면은 당연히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유튜브겠죠. 핸드폰으로 가장 많이 동영상을 보고 그런 플랫폼이 유튜브, 뭐 트위치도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유튜브가 대단히 대표적이죠. 근데 역사를 돌아가 보면은 좀 대단히 신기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유튜브가 2005년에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유튜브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지 않았죠. 그 당시에는 느리기 때문에. 그때는 2005년에는 3G 시대죠. 동영상을 핸드폰으로 본다는 거는 그 요금제도 너무 비쌌고 데이터가 비쌌기 때문에 그건 꿈도 못 꾸고, 그리고 속도도 느렸기 때문에 제대로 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유튜브 초창기에는 그 컴퓨터로 다 유튜브를 보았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2007년에 드디어 스티브 잡스 형님께서 이 아이폰을 만듭니다. 그러면서 스마트폰이 대중화가 되면서 화면이 넓어지고 프로세서 속도가 빨라지고, 그리고 그 후에 이제 UMTS라는 3G에서 조금 더 데이터를 빨리 보낼 수 있는 그런 것이 생기면서 슬슬 그런 비디오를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그렇게 빠른 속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뭐라 그럴까요? 대단히 좋은 화면을, 비디오를 볼 수가 없었죠. 자, 그러면서 2009년에 첫 번째 LTE 콜이 성공하게 되고, 그 후에 이제 LTE Advanced도 나오면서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되면서 이 세 개가 유튜브와 스마트폰과 LTE가 같이 융화되면서 핸드폰으로 그런 비디오나 어떤 영상들을 접하게 되고, 그것을 가장 많이 하게 하는 것이 바로 유튜브고, 그것을 성공적으로 이끈 것은 바로 스마트폰과 LTE의 그런 infrastructure가 깔렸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5G도 이렇게 비슷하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5G를 우선 들어가기 전에, 5G를 만들기 전에 이 specification, 그 standard를 만드는 사람들 또는 뭐 연구를 하는 사람들 항상 use case라는 걸 만듭니다. 뭐 이건 4G 때도 나왔었고요. use case라는 건 무엇이냐면은 이 5G를 도대체 어디에 쓸 것이냐. 왜냐면은 이 5G를 만들어서 파는 그러한 회사들은 그 오퍼레이터, 사업자한테 설득을 해야 됩니다. 자, 이 5G 나오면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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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SK텔레콤이나 뭐 KT, LGU 플러스는 빨리 5G를 깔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사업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죠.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은 5G로 넘어갈 이유가 없는 거죠. 돈을 못 버는데. 사업자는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많이 인터넷에 찾아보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5G를 쓰면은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뭐 IoT, Internet of Things라고 해가지고 IoT라는 말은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4G에서도 IoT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IoT라는 것은 모든 것들을 통신으로 연결하겠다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사람뿐만 아니라 뭐 기계든 뭐 사람과 기계든 기계에서 기계든 뭐 그런 것들을 연결하는 것을 다 IoT라고 하고요. 그리고 뭐 Critical Control of Remote Devices 뭐 이런 것도 있죠. 그리고 뭐 속도가 빠르니까 뭐 이런 media everywhere, 더 좋은 미디어를 볼 수 있고 뭐 유튜브 같은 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 딱 보면 유튜브 그 그림이죠. 그리고 더 빠르게 broadband experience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뭐 게임 같은 거 아니면은 더 뭐 빠른 인터넷 속도로 어떠한 정보를 다운받고 업로드하는 거, 그리고 smart vehicle, 뭐 자동차 V2X 그런 것들을 가능하겠다. 그래서 5G를 이용해서 더 빠른 속도와 low latency, delay가 없는 그러한 통신을 이용해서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뭐 이런 삼각형 그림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안 나왔던 얘기는 여기 AR 있죠, AR. 그 다음에 뭐 VR, virtual reality, 뭐 augmented reality, 그 다음에 MR, mixed reality, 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들을 많이 그리는데 사실 어떤 게 정말 킬러 앱이 될지는 정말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거죠. 4G가 만들어졌을 때도 유튜브가 그렇게 4G traffic을 이끌고 갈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네, 지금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면 근데 우리가 또 예상을 한번 해볼 수 있죠.
과연 어떤 것이 이 5G의 트래픽을 이끌고 갈 것인가, 어떤 것이 바로 킬러 앱이 될 것인가. 그게 바로 미래를 이끄는, 지금 유튜브가 이렇게 핫하게 된 것처럼 5년 뒤, 뭐 7년 뒤에는 다른 회사들이 이 5G와 함께 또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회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가만히 보면은 아까 잠시 그래프로 생각해 보면은 LTE가 나오기 전에 벌써 유튜브는 있었습니다. 단지 유튜브가 그렇게 날개를 피지 못했던 것은 4G라는 infrastructure가 없었기 때문이죠. 똑같이 2021년 지금 현재 5G가 나왔지만 아직 5G 속도가 빠르진 않죠. 완벽한 5G는 아니죠. 그렇다면은 똑같이 2005년처럼 2021년에 벌써 어떠한 애플리케이션이 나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킬러 애플리케이션이 나와 있지만 유튜브처럼 아직 날개를 피지 못했다. 아직 5G가 완벽하게 속도를 내지 못하고 그러한 latency, delay를 완벽하게 줄일 수 있는 그러한 완벽한 5G가 아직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많은 사람들이 아직 5G를 사용하고 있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2021년에 벌써 그 킬러 앱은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죠. 유튜브처럼. 그래서 그러면 2021년에 현재 뭐가 어떤 것들이 핫한 토픽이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뭐 당연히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테슬라의 FSD, 그렇죠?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지금 테슬라는 사실 V2X 통신을 이용하지 않지만 언젠가는 통신을 이용해서 이 5G망을 이용해서 자동차와 자동차끼리 통신을 하고 자동차와 신호등이나 자동차와 보행자와 통신을 하면서 그 위치를 파악해서 안전하고 완벽한 그러한 자율주행을 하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해볼 수 있죠. 그렇다면 테슬라가 엄청나게 그 5G 데이터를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요즘에 많이 얘기되는 이야기가 이 metaverse라는 얘기입니다. metaverse. 그래서 metaverse라는 뜻은 뭐냐면은 메타라는 말은 가상 초월, verse는 유니버스에서 따온 거죠. 그래서 우주. 그래서 가상 우주, 뭐 초월 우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가상 세계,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뭐 가상 세계. 그래서 virtual reality 뭐 그런 거죠. 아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지금 페이스북에서 하나, 이게 뭐 완벽하게 지금 상용화돼서 하는 것 같진 않은데 이런 것을 한번 보여줬죠. 페이스북에서 인피니트 오피스라고 해가지고 버추얼 오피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끼면은 이제 제 눈앞에 뭐 모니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아무것도 없는 공간인데 거기서 제 눈앞에는 모니터가 띄워지고 내가 일하는 그런 환경들이 띄워져서 거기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현실은 아니지만 버추얼한 세상에서 일을 하고, 네, 뭐 그리고 거기서 돈을 벌고 그런 것이 이제 초월이고 초월 우주, metaverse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그런 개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 5G를 이용해서 어떤 것을 얻을 것인가. 4G 때는 동영상을 자유롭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자유를 얻었죠. 컴퓨터와 데스크탑에서만 다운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적 제한, 그렇죠? 그런 것들을 이제는 탈피하고 4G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어디서든지 공간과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그런 비디오를 볼 수 있었죠. 자, 그럼 다시 또 나옵니다. 우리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시간과 공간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시간과 공간을 5G로 어떻게 그 limit을 어떻게 해제시킬 것인가. 그래서 나온 것이 요즘에 핫한 것이 운전이죠. 사람이 운전을 하지 않으면은, 그렇지만 운전을 하지 않는 시간에 다른 것을 하면서, 그렇지만 자동차는 자동으로 운전해주고 그 시간을 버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 virtual reality는 스페이스, 뭐 시간도 마찬가지고요. 그걸 세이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런 얘기한 뉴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virtual reality 세상에서 콘서트를 해가지고 뭐 돈을 엄청 많이 벌었다. 이게 사실입니다. 진짜 이런 일이 일어났고요. 정말 신기한 세상이 점점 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버추얼 세상에서 친구들을 만나고 거기서 게임을 하면서 거기서 뭐 회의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오피스도 생기는 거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에는 회의를 어디 뭐 홍콩이나 뭐 미국이나 어디 회의를 가려면 비행기를 타고 그곳에 가서 시차가 안 맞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차리면서 회의를 하고, 그러면 또 다시 비행기를 타고 돌아오고, 시간과 그 공간의 제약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지만 만약에 이런 버추얼 오피스가 생긴다면은 저런 이러한 안경만 하나 낀다면은 내 눈앞에 customer가 보이고 같이 얼굴을 맞대고 정말 회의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가져간 프로덕트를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어떤 장갑을 끼면은 그런 촉각 그런 것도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만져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어떤 샵 같은 것도 저희가 꼭 거기 가서 그 옷을 입어보지 않아도 버추얼하게 뭐 보고 입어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세상이 오지 않을까. 그런 세상이 오려면은 대용량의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전송을 해야 되고 latency가 없어야겠죠. 버벅거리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5G가 그런 세상에 쓰여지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2005년에는 유튜브가 있었는데 2021년에는 이러한 것들을 이끌고 가는 회사들은 어떤 회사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자, 2020년에 벌써 이 5G는 나왔고 그 전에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현재 잘 나가고 있는 회사, 이런 metaverse나 뭐 FSD를 하고 있는 회사들, 거기에 관련돼 있는 회사들 보면은 당연히 테슬라가 있죠. 그리고 아까 보셨던 그 인피니트 오피스 그런 거 페이스북이 하고 있고요. 엔비디아나 퀄컴은 그런 것들 가능하게 그런 칩들을 제공하는 회사들이죠. 그리고 요즘에 대단히 핫하죠. 이 roblox. 이게 원래는 게임인데 이 게임 세상 안에서 사람들이 대단히 이게 오픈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자기가 게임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이 안에서 무슨 콘서트장도 만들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 접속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roblox가 요즘에 대단히 핫한 회사고, 뭐 주식도 상장해서 지금 얘기가 많은데, 네, 이런 회사도 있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구글, 기술의 구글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 VR이나 AR에 대해서 대단히 관심을 갖고 계속 개발을 해왔고요. 그리고 이 구글에서 만든 그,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안경을 끼고 그런 operation, 그 수술 같은 것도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고, 뭐 그런 것들이 벌써 만들어져서 병원이나 그런 곳에서는 한번 쓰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5G가 지금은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4G 초반에 나왔던 것처럼 속도는 느리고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 않고 delay도 좀 있고 그렇지만 점점 이제 2022년, 2023년 가면서 어떠한 킬러 앱과 함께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고 그 발전 속도가 빨라지고 그리고 그 사용량이 엄청 늘어날 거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은 이렇게 어떤 use case가 있을까 좀 얘기를 해봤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또 재밌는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